자, 이제 준비를 하겠습니다. 버프는요, 차, 여자들 막, 막 쓰는데 요렇게 해서 저는 편안한 게 이렇게 하는 게 편하네요.
방송한 거예요.
아니, 영상 찍는 게. 요렇게 뒤집으면
정말 못생겼죠?
이렇게 뒤집어 놓고 이쁜, 이쁜, 이 정도면 이쁜 거지. 다 가려야 은희는 이뻐요. 자, 오늘 드디어 듀엣님이 태국에서 선물한 귀때기를 장착하고 출발합니다. 유후, 유후후.
이 방송 본 사람 얘 실체를 알아요. 그럼요?
어우, 가슴이 커서 안 올라가네.
네. 네.
왜?
네. 아, 아까도
<laughs> 다들 어이없는 표정으로 나 쳐다보고 있어.
네네네. 아, 그분.
안녕하세요, 라이더으니입니다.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드디어 저의 세바스찬이 나왔고요. 아, 크릉크릉 되는 거 봐라. 아, 드디어 저의 세바스찬이 한 달 보름 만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목적지, 오늘의 목적지는 서울입니다. 드디어 라이더의 시즌이 왔죠. 라이더의 시즌이 와서 지금 제가 우리 모모를 만나러 갑니다. 가가! 여러분, 착하게 살자입니다. 아니, 내가 지금 요거 달았잖아요. 아, 주행풍 때문에 아, 너무 힘들어. 그래갖고 지금 대전에서 지금 천안도 못 왔는데 목이 너무 아파갖고 이것 좀 떼고 가려고 잠깐 휴식해요. 아, 너무 힘들어. 근데 날씨는 진짜 좋다. 날씨가 선선해도 여전히 스천이는 뜨겁습니다. 몰골이 아니지? 원래 bike 타면 몰골 이래요. 여자들도 별거 없어. 아, 힘들어. 일단 이쁘나?
모모는 헬멧을 어떻게 써? 오늘 모모랑 급조로 만나서 팔당 갈 거예요. 제발아, 나, 나 버리고 그냥 가네? 오, 너무 예쁘다! 아, 이 구간이 그렇게 이쁜가 보구나. 오! 이쁘다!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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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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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이쁘다. 아, 이쁘다. 드디어 왔습니다. 저희 아지트라고 하죠? 빅사이트. 왔어요, 왔어. 보자마자 또 줘야지. 여러분, 여러분들 왜 알죠? 저 경품하는 거. 아, 네, 오늘 좀 짐이 좀 많아. 자, 저번, 저번 경품. 잘 보이나 몰라. <laughs> 저번 경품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우리 구독자들한테 좋아요 한번.
아유, 동윤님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 또 오늘도 인증샷 빅사이트.